자, 프리우스고요. 요것도 지금 할인이 안 들어가는데 이 모델은 전륜구동이 아니고 사륜구동입니다. 원래 전륜구동만 나오다가 이제 사륜구동도 라인업이 새롭게 추가가 됐기 때문에 조금 더 좋아졌고요. 요즘처럼 좀 빙판인 길이라든가 좀 미끄러운 노면에서 주행하기 좀 굉장히 좋습니다. 보시면 이포라고 붙어있죠. 이게 붙어있어야지 사륜구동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이 모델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인데 사륜은 아닙니다. 그래서 이포가 안 붙어있고 대신에 테일 램프가 좀 클리어로 들어가 있는 게 좀 프리우스 일반형과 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의 차이점입니다. 이 일반형은 그냥 레드로 돼 있죠. 그리고 이 모델은 또 풀옵션 단일 모델로 나오기 때문에 아래 등급이 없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인조 가죽 시트가 또 적용이 돼 있어서 또 고급스럽기도 하고요. 이 베이지 시트이기 때문에 굉장히 또 좋고요. 그리고 스티어링 휠도 좀 작기 때문에 주행하기도 편안하고 A필러가 완전히 뭐 슈퍼카처럼 누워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좀 만족도가 높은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전작 대비 좀 차 디자인이 많이 스포티했죠. 그리고 시트 포지션도 뭐 지알 팔십육이랑 수프라만큼 좀 낮기 때문에 이런 것도 좀 스포티함을 느껴보실 수가 있습니다. 지금 수프라로 또 one make 경기도 하고 있고 어댑티브 크루즈도 들어가 있고요. 풀옵션 모델은 이렇게 스티어링 열선도 들어가 있습니다. 기본형은 뭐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기본형 하시려면 전륜구동이고 복합 연비는 이십 킬로미터입니다. 사륜구동인데도 이십 킬로미터가 나가네요. 연비가 굉장히 좋죠. 이 열에는 열선 시트는 원래 안 들어가 있고요. 출고 좀 빨리 해드릴 테니까 좀 있을 때 바로바로 하시기 바랍니다. 프리우스 사륜구동 모델.